음. 아니에요, 이거 할만해요, 할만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라인전에서 최대한 최대한 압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맞으면 안 돼. 아! 야야야야야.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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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패 물약이라서 깔끔하게 시작할 수 있죠. 그만 싸워라. <laughs> 어? mid 블라디네? <laughs> mid 블라디에 top 사일러스네요? 아, 그럼 이러면 좋아요. 이래도 상관없어요. 왜냐면은 top 사일러스는 제 궁 뺏어봤자 할 게 없거든요. <laughs> 그거는 좀 좋아요. 가만히 안 있죠, 전? 가만히 안 있죠? 오케이. 먼저 이 렙 찍읍시다. 오케이. Deny 합시다. 아주 좋죠? 이렇게 되면? 아, 제가 와드가 없는 게 좀, 그게 좀 걱정이 되긴 하네요. 상대 정글 뭐였지? 문도였죠. 아, 문도 또 많이 키우면 안 되는데. 치냐? 치냐? 쳤냐? 살짝 걱정되는데. Hi. Nice. <laughs> 점멸까지 빠졌죠? 집 갔다 와야지. 집 가지 말아야지. 야. 야, 이거, 이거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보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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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Nice! Nice! 바로 이거죠. Nice. <laughs> 이렇게 갑시다. 보셨습니까? 이게 바로 탐켄치의 힘입니다. 탐켄치. 상대는 텔도 빠졌죠? 난 텔 써야지. <laughs> 사일러스 왜 저기 있냐, 쟤. 와, 좀 친다. 오, 피했냐? 잘한다. <laughs> 그럼 먹고 싶겠지. 그래, 먹고 싶겠지. 하지만 먹을 수가 없어.
오케이. 아, 좋지. 아, 못하네요. 문도탑, 문도탑. 네, 사일러스는 뭔 건지 <laughs> 불쌍해. 사실 귀엽네 저거. 와, 딜. <laughs> 벌써 반피야. 갈라고? 오, 궁 뺐어요. 궁 뺐어요. 아, 집에 올 때 편하게. <laughs> 역시 뭔가 이럴 것 같았어. <laughs> 이제 좀 세졌나? 어, 마관신을 갔네요. 원래 저렇게 가나? 씨에스 두 배 차이?
내 다음 요리가 언제 나올지.
어, 이거 가져야겠다. 이거 같이 가야지. 아, 문도가 크는 건 별로 안 좋은데. 문도가 요즘에 아예 거의 무슨, 아, 야야야, 야야야야, 야야, 야야야야. 이거를 어디 갔냐? 어, 어디 갔, 어? 뭐야, 저게 가능해? 와, 저길 저렇게 넘어가네? 재밌는 친구네. 아, 근데 아무튼 문도는 별로 안 좋은데, 아, 아, 좀 손해가 있네요. 라인 손해가 크네요. 라인 손해가 매우 크네요. 어디서? 아니, 어디서? 오, 나이스. <laughs> 아, 너무 좋네요. 탐켄치 이 맛에 하죠. 상대가 못하기도 하는데 너무 좋아. 일단 태블망 빨리 띄웁시다.
신사하면 망토 정도는 걸쳐줘야지.
신사라면 망토 정도는 걸쳐줘야지. 오케이. <laughs> 아, 아, 웃고 갑니다. 꿀잼이네.
어? 나이스. 못 깨죠? 야, 이거 도와줘. 막아줘, 저거. <laughs> 왜 아무도 안 막아줘. 막아줘. <laughs> 오케이. 문도, 문도 너무 크지 않게 조심해야지. 조심합시다. 문도 깜짝 안 한다. 문도 깜짝 안 한다. 어디 갔지? 어? 저 사일한테 죽었다고? 아, 아니겠죠? 문도 때문에 그렇겠죠? 나이스. 잘한다. 제압kill 나이스. 잘한다. 할만하냐? 나이스. 어, 사일 죽겠는데? 아, 뭐 위험한데? 아지르. 아이고, 아프다. 오케이. 딜. 딜 엄청나네요, 딜이. 크, 마이크로 컨트롤? 마이크로 비트를 컨트롤. 크, 취한다. 내가 먹을 건데. 오케이. 오. 와, 무서웠다. 오케이. 아, 괜히 불안한데, 이거. 오케이, 막아주고요. 나이스. 먹을 수 있나? 잡을 수 있나, 이거? 삼십칠 초. 아, 잡을 수 있네요, 이거. 이거 못 먹으면 레전드. 나이스. 다행이다. 오케이. 저는 또 이거 좀 먹고 갑시다. 오케이. 이게 요즘 탐켄치 평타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예전보다 뭔가 평캔이 잘 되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좀 힘들더라고요. 계속 평타가 이상하게 돼. 일단 그럼 다음으로 이거 하고, 어? 야, 빨리 찍지.
까비. 어, 아, 그거 쏘면 보이지 않냐? 아, 클템의 충신이었네요, 그건이 저 친구 이름이. 오케이, 나이스. 뺍시다, 뺍시다. 아, 나이스. 와, 진짜 잘한다. 좀 하네. 좀 타고 가자. 오케이. 궁 타고 바로 가주면 되죠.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블라디. 게임 끝나죠, 이거. <laughs> 게임 끝나버리네, 이거. 아, 이거 뭐가. 와, 미쳤다, 이거. 나이스. 한 명 잡혔죠? 그 와중에. 진짜 블라디를 좀 조심을 해야겠네요. 블라디. 잘못하면 블라디 캐리 나오겠네, 이거. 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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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해. 급선해, 급선해. 급선해, 급선해. 급선해, 급선해. 블라디 나왔다, 블라디 나왔다. 급선해, 급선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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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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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게임 끝났다. 게임 끝내면 되겠네요. 끝내, 끝내, 끝내. 나이스. 아, 왜 이렇게 나 오래 맞아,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야, 이거, 이거 잡아줘야 되는데? Nice. Nice. Wow. <laughs> 깜짝 놀랐네. 블라디 없으면 쟤는 뭐 그냥 아무것도 없죠? 아, 까비, 까비. 궁 썼어야 되는데. 아, 궁 썼어야 되는데, 까비. 누구 주지? 아지르? 진? 아지르 줘야지. 아, <laughs> 진짜 아지르 준다고도 진 줬네. 어, 진이 좀 더 잘하긴 했네요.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이게 게임이야. 아, 이게 게임입니다. 이게 바로 게임이죠.